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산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저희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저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유는 그분을 통해 구원받은 자들이 자기 자신을 위해 사는 게 아니라 죽었다가 다시 사신 주님을 위해 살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았으니 내 마음대로 살아도 돼가 아니라 주일 성수만 열심히 지키며 예배 봤으면 됐지 뭐가 아니라 그분 뜻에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설교 들었으니 내 할 일 했지가 아닙니다. 형식적으로 내 할 말만 하고 필요한 문제들, 간구들 올려드리는 그런 기도 올려드렸으면 됐지 뭐, 오늘 기도했으니까 됐지 뭐가 아닙니다. 친밀함의 단계까지 나아가며 그분 뜻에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 단계까지 나아가서 정말 변화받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었으니 삶으로 살아내야 합니다. 그것이 말씀을 듣는 목적입니다. 내 계획, 내 뜻, 내 목적, 내 감정, 내 생각대로 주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 그분이 나에게 원하시는 대로, 그분의 계획대로, 그분의 뜻대로, 그분의 생각대로 우리가 맞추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럴 때 청함을 받은 자에서 택함을 입은 자로, 기름을 준비한 처녀로, 예복을 입은 자로 준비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나는 이제서야 주님을 영접했는데 늦게 주님을 믿은 자들은 어떻게 해요? 그 믿음을 동일하게 요구하시는 게 아닙니다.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지요. 먼저 된 자 나중되고 나중된 자 먼저 되리라. 먼저 된 자들이 더 유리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먼저 된 자가 나중 될 자가 많다고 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끝까지 인내하지 못하고 지쳐서 세상 바라보고 세속에 물들고 자기 자신을 섬기고 거룩하지 않으며 돈을 사랑하고 첫사랑이 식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읽고 있는데 포도원과 품꾼을 읽으려고 하니 순간 성령님의 조명이 있었습니다. 아, 우리 가족이 이 말씀에 근거하여 구원을 받는구나 라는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저희 가족, 친지들은 모두가 다 불신자들입니다. 그래서 2, 3년 전부터 매일 중보기도를 하고 있었지요. 여전히 불신자인데 어떻게 구원이 가능할까요? 포도원 품꾼의 비유에서처럼 나중 온 자들에게 은혜와 자비를 베푸시기 때문입니다. 대추수도 있지요. 그러니 지금 주님을 만난 자들은 지금 나름대로 열심을 내면 됩니다. 나중에 믿었으니 안일하게 신앙생활 해도 된다가 아니라 믿음을 증가시켜 가도록 주님을 바라보며 신앙생활을 해나가야 된다는 말입니다. 믿음은 끝까지 지키는 자, 견디는 자가 구원을 받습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은 근심하셔야 한답니다. 마지막 때 메시지를 많이 듣고 한다고 깨어있는 게 아닙니다.
지식적으로 충만하다고 해서 깨어있는 게 아닙니다. 속사람이 준비되어야 합니다. 겉사람은 낡아지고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져야 합니다. 나는 죽고 예수님으로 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는 흥하고 나는 쇠하여야 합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여태 잠들어 있었던 분들, 게으르고 안일하게 신앙생활을 해왔던 분들, 준비되지 않은 분들을 위해 지금 전 세계를 진동하고 흔들고 계시지 않습니까? 알곡과 쭉정이를 가르고 계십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관계에서, 재정으로, 질병으로 지금 고난의 시작인 분들이 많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인내하고 견디고 믿음으로 세워져 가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 읽고 기도하고 회개하는 것이죠. 말씀에 집중해도 모자란 이 시기에 여전히 가십거리에 집중하며 시간을 허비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야지? 라고 발을 둥둥 구를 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 결단하고 실천하면 됩니다. 힘의 원천이 그분으로부터 나옵니다. 기름 부음은 그분으로부터 나옵니다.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지금까지 주님이 아닌 다른 것에 관심을 가지며 살아왔다면 지금부터라도 그 관심사를 주님께로 돌려보세요. 마음의 시선을 주님께 고정하시면서 날마다 승리하시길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